안녕하세요. 육수근의 음악세상 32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31강에서 배웠던 걸 이제 하나하나 우리가 5도권으로 한번 적어 보려고 하는데요. Major 7th chord 구성 요소가 장3화음 플러스 장7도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우리가 5도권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미솔에서 우리가 이걸 조성으로 빨리 한번 생각하셔도 됩니다. 조성 도, 칠화음, 미, 솔, 시에서, 그죠? C major는 아무것도 안 붙죠, 우리 조표가. 그래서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장3화음에서 장7도 이렇게 올리시면 F major 7, 그 다음에 B 플랫 들어가죠. B 플랫. 자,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Major 7을 잘 이렇게 공부를 해 놓으셔야 다음 게 쉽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E 플랫 major, 그죠? E 플랫 major, 그 다음에 A 플랫 major, A 플랫에서 major 7 이렇게. 그 다음에 뭡니까? D 플랫 major 7, 그죠? D 플랫 major 7. 그 다음에 뭡니까? G 플랫 major 7. 세 개 다 붙죠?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G 플랫, 그 다음에 C 플랫 major 7. 자, C 플랫 major 다 붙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C sharp major 7. 샵이니까 맞습니까? 네, 다 붙습니다. 그 다음에 F major 7. 그 다음에 B major 7. 장3화음에다가 장7도 올린다 했습니다.
이렇습니다. 그렇게 보셔도 되고 B major 7 같으면 B조를 보면 됩니다. 나 장조를 보면 파도, 솔, 레, 라가 붙죠. 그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E major 7, 솔, sharp, C, 레 sharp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A Major 7, 그 다음에 D major 7. 그렇습니다. 이렇게 장3화음 플러스 장3화음입니다. 그리고 장7도라 했습니다. 근음과 칠음 사이에 장7도. 자, 볼까요? 그러면은 쭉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C major 7, F major 7, 그죠? 그 다음에 B flat major 7, E flat major 7. 반대됐네. 자, E flat major 7, A flat, 그죠? Major 7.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죠. 제일 밑에 거 쭉 봐가지고. 그러면 이거는 D flat major 7, G flat major 7, C flat major 7. 이거는 C sharp major 7. 그죠? C sharp major 7 써볼까요? C sharp major 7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F, F sharp major 7 이런 식이죠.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공부를 한다면 이렇게 있습니다. C 코드, 도미솔, 도미솔. 이게 C 코드죠. C 샵은 뭡니까? 여기서 다 샵을 올리면 됩니다. 샵, 그죠? C 코드에다가 C sharp, 네, 샵이 다 올라갔죠. 그런 식으로 요것도 조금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major 7 코드는 이렇게 구성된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고, 다음 강좌에서는 우리가 dominant 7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